여러분과 늘 함께하는 수학 강사 서한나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이랑 기본 도형에 해당하는 문제풀이 계속해서 진행할 건데요. 첫 번째 유형으로 각의 분류에 대해서 선생님이랑 개념 정리하고 문제풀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직각이라는 것은 얘들아 무슨 말이었냐면 우리가 각도기에서 보듯이 구십 도, 기역자나 니은자 모양으로 우리가 생기는 각을 구십 도이라고 하고 그것을 이름을 직각이라고 얘기합니다. 직각 두 개가 만나. 그러면 구십 도 더하기 구십 도, 그것이 바로 평각입니다. 백팔십 도인 각을 평각이라고 얘기하고요. 예각이라는 것은 얘들아 구십 도보다 작으면서 영 도보다는 큰 것을 우리가 예각이라고 얘기해. 둔각이라는 것은 얘들아 뭐냐면 지금 구십 도보다는 크고 백팔십보다는 작은 각을 이제부터 둔각이라고 얘기할 거야. 알겠지? 그러면 구십 도보다는 크고 백팔십 도보다는 작은 각을 둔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문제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그 결과가 항상 둔각인 것은 이라고 했어. 얘들아 예각 더하기 예각을 했을 때 항상 둔각이 나오니? 아니야. 우리 예각 그냥 기본적인 삼십 도만 생각하더라도 삼십 도 더하기 삼십 도를 했는데 육십 도밖에 되지 않아. 구십 도보다 작은 예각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역번 틀리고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지금 둔각이라고 하는 부분 보면 니은번 보면 예각 선생님이 삼십 도랑 그 다음에 둔각을 지금 백칠십 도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백팔십 도보다 약간 작은. 그러면 이백 도란 말이야. 둔각이라는 것은 뭐라고 했냐면 구십 도보다는 크고 백팔십보다는 작은 각도예요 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니은번도 틀렸네요. 그러면 직각에다가 살짝 예각만큼 더해준 거는 구십 도 더하기 영하고 구십 도 사이에 있는 친구예요. 그러니까 얘는 아 둔각이 맞네요. 둔각. 그 다음에 평각에서 예각 살짝만큼만 뺐어. 예각이라는 건 영 도에서, 영 도에서부터 구십 도보다 작은 각 사이에 있는 각이죠. 그래서 그 각도만큼 뺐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어, 백팔십에서 많이 빼, 빼봤자 구십 도 근처에 있는 값이니까 그럼 구십 도보다 큰 각이 되어서 리을번도 맞네요. 그래서 삼십칠 번의 답은 디귿, 리을 두 개 이렇게 해서 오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둔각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의 비가 될 수 있는 것은 이라고 했어. 그럼 얘들아, 둔각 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삼각형의 내각의 크기는 백팔십 도입니다. 이 백팔십 도 중에서 둔각이라는 것은 둔각은 무조건 팔십 도보다는, 아니, 구십 도보다는 커야죠. 그쵸? 우리가 둔각이라는 거는 구십 도보다 크고 백팔십 도보다 작은 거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래서 구십 도보다 큰 각이 있다라면 지금 어떻게 되냐면 나머지 각들은 구십 도보다 작게 돼. 그래서 두 각의 합이, 두 각의 합이 뭐보다 작아야 되냐면 둔각인 각보다는 작아야 돼. 그치? 그렇다면 우리가 그 각의 비율을 생각을 해봤을 때 나머지 두 변의 합, 나머지 두 각의 합이 나머지 제일 큰 각의 합보다 작으면 되는 거야. 잘 봐봐.
자, 이 더하기 삼, 작은 각의 값을 더했더니 오예요. 똑같이 나오면 안 돼. 자, 일 더하기 일, 얘도 이네요. 자, 삼 더하기 사를 했더니 팔보다 어때? 작아. 얘가 바로 둔각 삼각형이 될 수 있겠네. 됐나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일 더하기 사를 했더니 오야. 사보다 크네. 그리고 각이 같네요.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겠다. 이렇게. 그 다음에 삼 대 사 대 오라고 얘기를 한다면 지금 보면 삼 더하기 사를 하면 칠이야. 지금 각의 비율이 작은 거 두 개 더했더니 둔각이 될 수가 없겠네요. 얘가 더 크니까 두 각의 합이. 그래서 나, 우리가 구한 얘 삼 번. 삼, 사에 해당하는 각도의 합이 이 팔보다 무조건 작기 때문에 팔이라고 하는 둔각이 훨씬 큰 거야. 알겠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각의 크기를 구하기라고 하는 문제인데 여기 부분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지금 직각과 평각에 대해서 우리 직각이라고 하는 거는 구십 도라는 성질을 이용해 줄 수 있다 그랬어. 그치? 직각은 구십 도이기 때문에 우리 직각을 이루는 각에 대해서 선생님이 하나를 x라고 한다면 나머지 하나는 구십에서 x를 뺀 거야. 왜냐면 이 둘을 더했을 때 항상 구십 도가 돼야 하기 때문이야. 알겠죠? 그래서 구십 마이너스 x, x 이렇게 할 수 있고요. 평각에서도 같은 방법으로 쓸 수 있어요. 한 각을 x라고 한다면 나머지 반대각은 백팔십에서 x만큼 뺀 거예요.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됐나요? 네, 그러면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각 x를 구하세요 이랬어. 얘들아, 지금 x, 이 엑스 플러스 십팔 더하기 x를 했더니 뭐가 나왔대? 그렇지. 각 구십 도를 이룬대. 선생님이 도는 나중에 쓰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기는 삼 엑스는 얘들아 십팔을 빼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렇지. 여기다가 십팔을 빼주면 지금 칠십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삼 엑스가 칠십이 도라는 거니까 x도에 해당하는 건 몇 도냐면 x는 삼, 이, 육, 삼, 사, 십이, 이십사 도입니다. 라고 구할 수 있겠다. 따라서 x의 값은 이십사 도 이렇게 구할 수 있겠다. 됐나요? 그러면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평각 문제네요. 얘네들을 싹 더했더니 몇 도다? 백팔십 도다 라고 쓸 거야. 그래서 삼 엑스도 마이너스 사 도 플러스 사십 도 플러스 엑스도를 했더니 사 엑스도 플러스 삼십육 도야. 그랬더니 얘네들이 싹 더하면 뭐가 나온다? 그렇지. 평각 백팔십 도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 자, 그러면 사 엑스는 얘들아 선생님이 삼십육 도를 넘겨주면 백팔십 마이너스 삼십육 도예요. 그쵸? 그러면 백사십 몇 도가 돼? 그렇지. 백사십사 도가 되겠네. 그렇다고 해서 x 앞에 계수, x도 앞에 계수 사로 나눠주면 얘는 사, 삼십이, 사, 육에 이십사. 그래서 x에 해당하는 건 삼십육 도입니다. 라고 구할 수 있겠다. 삼십육 이렇게. 됐나요? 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오른쪽 그림에서 에이오와 씨오는 지금 뭐라고 했냐면 서로 수직이래. 그럼 얘들아, 여기 삼십이 도랑 얘를 더했을 때, 이 X를 더했을 때 뭐가 나오는 거야? 그렇지, 구십 도가 나오는 거야. 자, 삼십이 도 더하기 X를 했더니 그게 바로 구십 도예요 라고 쓸 수 있고, 또 뭐라고 했냐면 지금 비오랑 비오랑 디오가 수직이래. 어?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씨오디, 각 씨오디랑 지금 뭐를 더했더니 X를 더했더니 구십 도래. 그럼 얘들아, 각 씨오디가 뭐가 되는 거야? 어, 맞아. 각 씨오디는 지금 같은 X값을 더했을 때 구십 도가 나왔다는 건 각 씨오디가 삼십이 도가 되어야 됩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결론을 찾아줄 수 있겠네요. 이렇게 문제 풀면 돼요. 알겠죠? 사십일 번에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오른쪽 그림에서 y 빼기 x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직각을 잘 찾아보자. 자, 직각을 봤더니 얘들아, 어, x와 y가 만나서 x 더하기 y가 지금 뭐라는 거야? x도 더하기 y도가 구십 도입니다. 그런데 지금 뭐를 구하는가 봤더니 얘들아, 지금 요만큼 오십에서 오십에서 x를 빼고요. 오십에서 x를 빼고 그러면 여기가 오십 마이너스 x야. 근데 이 오십 마이너스 x랑 육십을 더했더니 뭐가 돼? 그치? 육십을 더했더니 어, 전체 백팔십에서 구십을 뺀 구십 도가 되네. 이렇게. 됐나요? 네, 그러면 여기가 백십 도, 여기가 구십 도니까 선생님이 백십 도 마이너스 구십 도 그리고 마이너스 x를 이항해주면 x도입니다. 라고 해서 따라서 x도는 몇 도? 음, 이십 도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 됐나요? 그럼 x도가 이십 도라면 선생님이 y도 구할 수 있어요. y는 몇 도? x에다 이십 대입하면 이항해주면 구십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구십 도 마이너스 이십은 칠십 도예요 라고 구할 수 있겠다. 자, y가 칠십 도이고 x가 이십 도라면 칠십에서 이십을 빼주면 몇 도가 되는 거야? 그렇지, 오십 도입니다 라고 구할 수 있겠다. 됐나요? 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각의 크기 구하기 두 번째입니다. 이 문제 유형도 정말 많이 나와요. 앞에서 별표 두 개 정도라면 얘는 세 개 이상이 되겠습니다. 자, 조건이 주어진 경우라고 되어 있을 때 보면 얘들아, 크기의 비율이 주어져 있다. 비율이 주어져 있다라는 것은 비례 배분을 생각하면 돼. 우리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비례 배분을 배웠습니다. 몇 대 몇으로 내가 각을 배분하려고 한다. 그럼 전체 백팔십 도 분의 A 대 B 대 C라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분의 A에 해당하는 거. 그치? 그 다음에 Y 각도를 구하고 싶어. 전체는 백팔십 도야. 평각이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 분의 Y에 해당하는 거. B. B에 해당하는 비율로 구해주면 돼. 같은 방법으로 Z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분의 C 해서 우리가 아 백팔십 도 곱하기 이렇게 비례 배분을 해주면 되는데, 만약에 이게 삼각형이랑 아니면 평각이라면 나머지 두 각을 구한다면 그냥 백팔십에서 빼줘도 괜찮아요. 그런 방법도 있어. 알겠지? 그러면 우리 바로 넘어가서 예를 들어서 X, Y, Z를 더했더니 백팔십 도입니다. 그런데 X, Y, Z가 일 대 이 대 삼이래. 그러면 일, 이, 삼 중에서 X도에 해당하는 비율은 일이고 Y는 이이고 Z는 삼이야. 얘가 일 도이고 이 도이고 삼 도이라는 게 아니라 간단한 자연수비로 나타냈더니 일 대 이 대 삼이라는 거니까 우리가 직접 구해줘야 돼. 자, 백팔십 도, 전체 백팔십 도니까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중에 X가 해당하는 건 일. 그래서 육분의 일 곱해주면 삼십 도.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분의 이 해서 얘는 어, 육십 도. 그래서 똑같은 방법으로 Z도 구해줄 수 있고 아니면 삼십 도, 육십 도 구해놨지? 그럼 전체 백팔십에서 구십을 빼면 나머지 구십 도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 거야. 했나요? 네. 그러면 이제 각의 크기 사이에 조건이 주어진다면 그 조건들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는 게 맞는데 지금 보면 에이오비가 만약에 X도라고 했습니다. X도라고 했을 때 비오씨가, 비오씨가 만약에 에이오비의 네 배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X도라고 표현하는 걸 가지고 여기가 아, 사 엑스 네 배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돼. 알겠지? 만약에 에이오씨가, 에이오씨가 지금 에이오비의, 에이오비의 사, 네 배를 한 거다라고 했으면 에이오씨의 네 배입니다. 따라서 비오씨는 전체 사 엑스라고 했을 때 X만큼 뺀 삼 엑스예요 라고 이런 식으로 표현해줘야 되는 거야. 알겠지? 방금 무슨 말이냐면 방금은 지금 에이오씨가, 에이오씨가 에이오비의 네 배라면 얘 전체가 사 엑스라는 거야. 얘 전체가 사 엑스도라면 X도 빼주면 요만큼은 뭐가 되는 거야? 요만큼이 삼 엑스도인 거야. 그래서 내가 문자를 뭐로 놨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표현 방법이 조금 달라질 수 있으니 문자를 놓고 여러분들이 잘 해석해서 빼기 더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그래서 바로 넘어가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지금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A 대 B 대 C의 각도가 삼 대 사 대 이인데 얘네들 다 더했더니 몇 도야? 백팔십 도래. 그러면 얘들아 평각이니까 백팔십 도인데 백팔십. 그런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건 A야. 그러면 선생님이 A를 구하기 위해선 백팔십 도 곱하기 A에 해당하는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이 분의 A는 뭐야? 그렇지. A에 해당하는 건 삼이야. 이렇게 구할 수 있어. 됐어? 그러면 백팔십 도 곱하기 우리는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이 하면 구분의 삼이죠. 그러면 삼분의 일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따라서 육십 도입니다. 라고 구해주면 되는 문제예요. 그래서 사십삼 번의 답은 사 번입니다. 됐죠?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사십사 번 봤더니 에이오와 오씨가 지금 직교한다, 수직으로 만나요 라고 되어 있네요. 각 에이오비, 그 다음에 비오씨가 각각 일 대 사예요 라고 돼 있어. 그럼 얘들아 선생님이 얘를 X라고 둔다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사 엑스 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야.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비오씨에서, 비오씨에서 에이오비를 뺀 만큼의 크기. 우리가 궁금한 건 사 엑스에서 x만큼을 뺀 삼 엑스의 크기가 궁금합니다. 라고 물어보는 거나 마찬가지야. 그렇다면 우리가 x 더하기 사 엑스를 했을 때 오 엑스인데 그 오 엑스가 몇 도? 구십 도라는 사실을 이용해보자. 자, 오 엑스는 지금 구십 도입니다. 그러면 x는 오, 일은 오, 오, 팔에 사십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여기는 삼 곱하기 십팔 이렇게 할 수 있고요. 팔, 삼, 이십사, 이, 일, 삼, 삼, 오십사 도예요. 라고 구할 수 있겠네. 됐나요? 네, 그래서 사 번, 사십사 번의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네. 자, 오른쪽 그림에서 에이오와 에프오는 또 수직입니다. 그리고 이오에프, 이오에프가 이십 도이고요. 에이오비는 비오씨와 같대. 각을 이 등분했나 봐. 이렇게 둘이 같고 씨오디와 디오이의 크기가 같습니다. 라고 돼 있어. 선생님이 같은 각도에 대해서 같은 문자 표현해볼게. 여기가 X, 여기가 Y 이렇게 표현을 해본다는 거야. 그러면 얘들아, X 두 개랑 X 두 개, Y 두 개랑 나머지 이십 도까지 더했더니 몇 도야? 그렇지, 전체 구십 도입니다. 됐죠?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비오디는 X 하나, Y 하나야. 아, 선생님은 지금 X 더하기 Y에 대해서 궁금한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 X 더하기 Y라고 한다면 이십 넘겨주면은 몇 도가 되는 거야? 그렇지, 구십에서 이십 도 빼주면 칠십 도입니다. 그래서 X 플러스 Y 앞에 있는 계수 이로 나눠준다면 몇이 되냐? X 플러스 Y가 삼십오 도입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말할 수 있겠네요. 됐나요? 네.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각도는 삼십오 도 이렇게 할 수 있겠다. 됐나요? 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지금 오른쪽 그림에서 비오와 씨오가 서로 수직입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씨오디, 씨오디는 비오에이의, 비오에이의 이분의 삼 배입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선생님이 그럼 각 비오에이를 X라고 한다면 얘는 이분의 삼 엑스가 되겠네. 이렇게. 됐나요? 그래서 우리가 뭘 구할 거냐면 X랑 이분의 삼 엑스를 더했더니 뭐가 된다? 어, 지금 이분의 삼 엑스 더하기 X를 했더니 그게 바로 구십 도예요 라고 여러분들이 체크해 줄 수 있는 거야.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얘들아, 이분의 오 엑스 도가 되는 거네. 오 엑스 도. 따라서 X도를 구하려고 봤더니 구십 곱하기 오분의 이예요 라고 쓸 수 있고 오, 일은 오, 오, 팔에 사십, 그래서 삼십육 도입니다. 해서 막 삼십육 도라고 딱 쓰면 안 되고, 근데 우리에서 문제는 이분의 삼 엑스를 구하라는 거잖아. X가 아니라. 그래서 이분의 삼 엑스 도를 다시 구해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삼십육 곱하기 이분의 삼을 해주면 자, 십팔, 그 다음에 팔, 삼, 이십사, 오십사 도예요 라고 구해줄 수 있겠네. 그래서 각 씨오디의 넓이는 오십사 도, 사십육 번에 일 번이 답이 되겠네요. 네, 됐나요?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에이이와 비오는 서로 수직입니다. 그리고 각 에이오씨는 비오씨의, 비오씨의 이분의 오 배이고 디오이는, 디오이는 씨오이의 지금 반절 각도예요 라고 돼 있네. 그럼 선생님이 여기를 구하려고 하는 걸 X, 여기도 X라고 할 수 있어. 됐어? 그럼 얘들아, 선생님이 여기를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전체 구십 도에서 얼마만큼 뺀 거? 구십 도에서 이엑스만큼 뺀 거예요 라고 여러분들이 써줄 수 있단 말이야. 그치? 여기까지. 그런데 지금 우리가 비오씨에 대한 힌트를 에이오씨에서 또, 또 얻어낼 수 있어. 자, 비오씨라는 것은 구십 마이너스 이엑스인데요. 여기에 지금 이분의 오 배를 한 게, 각 비오씨에 대해서 이분의 오 배 한 게 에이오씨와 같다. 그러면 지금 구십 도 직각 더하기 구십 마이너스 이엑스 한 거랑 똑같아요. 이런 표현이에요. 됐나요? 그러면 여기에서 선생님이 구해보면 사십오 도 곱하기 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엑스 이렇게 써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백팔십 도 마이너스 이엑스. 자, 마이너스 오엑스 이항에 오면 뭐가 돼? 그렇지, 삼 엑스라고 되고요. 그 다음에 백팔십 도를 선생님이 여기로 옮겨갈 거야. 그럼 사십오 도 곱하기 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백팔십 도 이렇게 계산을 해보자. 그렇다면 얘들아 사십오 곱하기 오는 오, 오, 이십오, 이, 사, 오, 이십, 이백이십오입니다. 이백이십오 도에서 빼줄 거예요. 백팔십 도를. 그러면 오 내려오시고요. 사. 그러면 사십오 도입니다. 라고 구할 수 있겠네. 따라서 얘가 사십오 도예요. 이렇게. 그럼 삼 엑스가 사십오 도래. 그럼 x는 몇 도가 되는 거야? 음, 따라서 x는 지금 삼으로 나눠주면 십오 도예요. 라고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고 답은 사십칠 번에 이 번 이렇게 체크해 줄 수 있겠다. 됐나요? 네, 그러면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자, 오른쪽 그림에서 각 X, 각 Y는 일 대 이이고요. 그 다음에 각 X와 각 Z는 일 대 삼입니다. 라고 돼 있어. 그럼 선생님이 얘를 X라고 놓는다면 얘는 이 엑스가 되는 거고 얘는 X의 세 배니까 삼 엑스 요렇게 되겠네. 그런데 각 Z에서 X를 빼달래. 각 Z에서 X를 빼달라는 건 어, 그러면 이 엑스만큼을 구해주세요 이라는 거네. 이 엑스 구해주세요. 그럼 얘들아 지금 봤더니 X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삼 엑스 전체 육 엑스가 몇이 되는 거야? 백팔십 도 평각이 되겠네. 됐나요? 그러면 X 하나는 몇 도가 되냐면 삼십 도입니다. 라고 구할 수 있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두 배라고 해서 우리가 이 엑스는 육십 도예요. 라고 해서 답은 오 번이에요. 라고 체크해 줄 수 있겠다. 괜찮아요? 네. 자, 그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지금 각 에이오비와 각 비오이가 사 대 오래. 근데 에이오비와 비오이를 봤더니 어, 사 대 오인데 그게 평각이네. 그래서 먼저는 선생님이 각 에이오비를 구하려고 백팔십 도 전체 평각 중에서 구분의 사에 해당하는 얘가 몇 도가 되고 팔십 도가 되고요.
얘를 구함으로써 각 비오이는 뭐라고 구할 수 있냐면 백팔십에서 팔십을 뺀 백 도예요 라고 구할 수 있겠다. 백팔십에서 팔십을 빼줘서 백 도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어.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가 팔십 도이고요. 그 다음에 요만큼 전체가 백 도예요 라고 구할 수 있어. 됐나요? 이거 구해놓고 그 다음 문제를 봤더니 뭐라고 돼 있냐면 지금 각 에이오비의 지금 비오씨의 다섯 배, 여기를 선생님이 X라고 한다면 이거의 다섯 배가 에이오비가 된대. 여기가 오엑스예요. 이렇게 되는 거야. X, 오엑스. 근데 그 오엑스가 뭐야 지금? 음, 오엑스가 지금 팔십 도예요. 오, 일은 오, 오, 육에 삼십. 그래서 X 하나는 십육 도입니다. 라고 구했네요. 됐어요? 네. 그러고 나서 봤더니 지금 디오이, 디오이는 씨오디의 다섯 배래. 여기가 Y라고 한다면 여기는 오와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얘들아 지금 X 더하기 지금 뭐가 됐냐면 육와이를 했더니 그게 백 도예요 라고 쓸 수 있어. 왜? X 하나, Y 하나, Y 다섯 개를 싹 합했더니 백 도래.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X 대신에 십육 도를 대입해주고요. 플러스 육와이는 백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육와이는 뭐가 되냐면 십육을 빼주면 되겠다. 팔십사 이렇게. 따라서 Y 하나는 몇 도가 되냐면 육, 일은 육, 육, 사, 이십사라고 구할 수 있겠네요. 됐나요? 그래서 X가 십육 도, 그 다음에 Y가 십사 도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비오디의 길이를 구할 수 있잖아. 그래서 비오디의 길이는 지금 십사 더하기 십육을 해주시면 바로 삼십 도입니다. 라고 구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사십구 번의 답은 삼 번입니다. 됐나요? 네. 여기까지 해서 선생님이랑 각의 크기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를 한번 풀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활용되어 있는 문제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